안녕하세요, 방가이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앞에 보이는 장갑입니다. 자, 이제 추운 겨울이 왔죠. 따뜻한 장갑이 필요할 텐데 그 따뜻한 장갑, 방한용 장갑 중에 제가 사용해 본 것 중에 가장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막 사용해도 되고 튼튼하고 따뜻한 장갑은 이게 넘버원이에요. <laughs> 제가 사용해 본 결과 이 장갑 핸드맥스에서 나온 케이지 십이라는 용접 장갑입니다. 그런데 이 제품 겉감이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부드러운 소가죽으로 되어 있고 안감은 따뜻한 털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방한용 장갑으로도 사용할 수 있고 용접 장갑, 캠핑용 장갑, 건설 현장에서도 사용할 수 있어요. 이런 제가 볼 때는 이 장갑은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장갑인데 가격 또한 착합니다. 가격이 얼마냐? 무려 칠천구백 원입니다. 칠천구백 원. 배송비 삼천 원을 포함해도 만 구백 원이면 구매할 수 있는 가격이에요. 그래서 정말 따뜻하고 편하게 막 사용할 수 있는 장갑 없을까? 그런 거 생각하셨던 분들이라면 핸드맥스에서 나온 케이지 십이라는 장갑 구매하시면 후회 없이 한겨울을 따뜻하게 날 수 있습니다. 저는 제가 일 년 동안 이렇게 껴서 사용해보고 용접할 때, 그 다음에 캠핑 가서도 뜨거운 국, 뭐 장작 쪼개기 이런 것들을 다 해봤을 때도 불구하고 이렇게 튼튼하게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결과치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자신 있게 추천드립니다. 핸드맥스의 케이지 십 장갑 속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속을 뒤집어 보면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어요. 박음질이. 그래서 이 엄지손가락 같은 경우는 삼백육십 도 돌아가면서 박음질이 되어 있고, 이 네 손가락은 그렇지 못하죠. 보시면 이렇게 빈틈이 보이는데 어, 좀 실망스럽다, 아쉽다 이런 느낌이 있지만 여기 부분과 여기 부분이 돌아가면서 감싸줍니다. 요것을 이렇게 뒤집었을 때, 뒤집었을 때 이렇게 된 상태 아니에요. 요것을 장갑을 껴보면 이 빈 공간이 느껴지질 않아요. 이 털들이 다 돌아가면서 이렇게 감싸는 느낌이기 때문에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빈 공간이 느껴지지 않아요. 이런 사이사이가 박음질이 안 돼 있고 털이 없다는 느낌이 없어요. 끼워보시면 알 거예요. 그래서 요것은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나중에 장갑을 쓰다가 이제 이게 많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러면 일단 비누칠을 해서 겉을 솔로 문지르든가 해서 빨아요. 빤 다음에 이걸 뒤집어요. 뒤집어서 여기를 또 비누칠을 해서 털을 빨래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헹궈 가지고 요 장갑을 탈수기에 놓고 요 상태로 짜요. 짠 다음에 그대로 말립니다. 여기가 다 마르고 나면 다시 이걸 뒤집어요. 뒤집어서 요, 요 상태로 또 말립니다. 그러면 앞뒤가 다 마른 거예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돼요. 제가 요 장갑을 그렇게 해서 한번 빨은 거예요. 이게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죠.
때가 탑니다. 때가 타요, 이렇게. 근데 이것을 뒤집어서 빨고 또 뒤집어서 말리면 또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때 빨았을 때 살짝 사이즈가 주는데 준다는 게 확 줄지 않아요. 그냥 지금 사이즈보다 살짝 줄기 때문에 자신이 끼고 사용하는 데는 전혀 이상이 없다, 지장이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요 사이즈 구분할 때 색깔로도 구분이 됩니다. 지금 라지 사이즈 같은 경우는 밤색, 갈색으로 되어 있고, 엑스라지 같은 경우는 요 손목 끝에 박음질이 권색으로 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구분이 되고, 그리고 제가 몸무게가 육십칠에 백칠십칠이에요, 키가. 그런데 일반 보통 사람들의 손일 거예요. 그러면 라지 사이즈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라지 사이즈. 근데 내가 약간 보통 사람들보다 손이 약간 길고 좀 두껍고 크다. 그러면 엑스라지 구입하시면 돼요. 엑스라지를 제가 꼈을 때 느낌은 약간 요 끝이 라지보다는 좀 남는다. 그리고 여기 부분이, 여기 부분이 약간 헐겁다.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손이 약간 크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엑스라지, 내가 보통 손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라지 사이즈 주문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요런 장갑 시골에 계신 부모님에게도 선물해 드려도 막 쓰기에 정말 좋은 장갑입니다. 아, 빗자루질 마당 쓸고 뭐 하실 때라든가 장작 쪼갤 때라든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갑이에요. 가격도 칠천구백 원, 배송비 포함해도 삼천 원을 포함하면 만 구백 원밖에 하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저렴하면서 질기고 부드럽습니다. 상당히 부드러워요. 쪄보면 가볍고 부드러워요. 그래서 제가 일 년을 쪄보고 사용해 본 후에 지금 여러분에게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셔서 따뜻한 겨울 보내시길 바랍니다. 구매 좌표는 댓글과 설명란에 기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핸드맥스의 케이지 십 장갑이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이상 방가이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